칠백팔십오 번은 좌표 평면 위의 점 A, 파이 일과 함수 fx, 코사인 x 함수 그래프 위의 점 P에 대하여 선분 에이피의 중점을 Q, 그리고 이 Q가 나타내는 그래프의 식을 지엑스라고 할 때 Q가 움직이는 자체 방정식을 의미하죠. 그때 옳은 것을 선택하시오. 그러면 일단 한번 코사인 x와 A점을 한번 찍고 볼까요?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렇게 X축 그리고 Y축, 코사인 x 함수는 최대값이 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, 이분의 이 파이, 이분의 삼 파이, 이분의 사 파이, 이분의 오 파이, 이분의 육 파이, 이분의 칠 파이, 이분의 팔 파이 이렇게 두 주기를 그려볼게요. 영, 일에 지날 거고 그래프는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주기가 그려지겠죠. 이 파이, 그 다음에 아 사 파이, 삼 파이, 이 파이, 파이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A점은 파이 콤마 일이니까 이 점이 되겠죠. 그리고 뭐 요렇게 P점 있으면 여기 P점의 좌표를 여기 A점이니까 P점의 좌표를 t, sin 아 코사인 t로 가 t로 하고, 그 다음에 A와 P의 중점 Q의 좌표 x, y라고 할게요. 우리는 이 x, y의 관계식을 얻어내면 되겠죠. 어떤 걸 이용해서 이 x, y는 x와 y는 t와 관계가 맺어질 거고, 이 t를 통해서 x, y에 대한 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. 즉 A점과 파이, 일과 P의 중점은 x, y 좌표가 되는 거니까 어 먼저 x좌표 이분의 파이 플러스 t가 x좌표가 되겠죠. 그리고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t가 y좌표가 될 거고, 우리는 x, y에 대한 관계식을 얻어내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t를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줄 수 있죠. 그러면 t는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라는 식이 될 거고, 여기다 대입하면 y, 즉 gx 함수가 되겠죠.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t 대신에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가 들어갈 거고, 그러면 마이너스 파이는 d로 여기 동경이 이 지점이고 거기서 플러스 이엑스 삼, 사분면을 의미하죠. 그러면 여기 코사인이 빠졌네요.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는 삼, 사분면에서 마이너스, 그 다음 마이너스 파이니까 함수는 바뀌지 않죠. 그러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 함수가 되겠죠. 그럼 gx 함수는 여기다 다시 써주면 gx 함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는 함수가 gx 함수가 될 거고, 최대값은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일이 최대값이 되겠죠. 최대값이 영, 니은은 거짓. 그 다음에 코사인 이엑스니까 주기는 이분의 이파이, 파이가 주기가 되겠죠. 기역은 참이 되겠네요. 그리고 부등식 에프엑스 함수와 이 gx 함수를 곱한 함수가 영보다 작은 값을 갖는 걸 만족시키는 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x값의 합은 삼십육이다. 이 x를 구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요거 이 gx 함수를 여기다 그려주면 되는 거니까 gx 함수는 여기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영이 되겠죠. 그러면 중심이 이분의 일이 될 거고, 이 절반이 요게 이분의 일이 중심이 되겠죠. y축으로 플러스 이분의 일만큼 끌어당겼고, 그 다음에 주기는 이 이파이 주기의 절반이니까 요거를 반으로 나눠줄까요? 요렇게 요렇게 반으로 나누어줘서 그래프를 그려줄 수 있겠죠. 주기가 파이니까. 그러면 여기 영일 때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영, 영을 지날 거고, 원래는 이렇게 하는데 뒤집어져야겠죠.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줄 수 있겠죠. 이렇게 최소값이 영이죠. 마이너스 값이 같지 않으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, 결국에 두 함수를 곱해서 gx 함수와 fx 함수를 곱해서 영 이하가 나누는 값은 여기 다 영이니까 여기 이 지점이 되겠죠. 이 지점, 이 지점. 여기 마이너스 값과 플러스 값을 곱한 값, 여기는 영이 되는 거니까 뚫리겠죠. 그 다음에 또 음, 여기가 마이너스 값이니까 이 지점까지 이렇게, 그 다음에 또 가다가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이렇게, 그 다음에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이런 지점이 되겠죠. 이 밑에, 그 다음에 여기 뚫리고 이 지점 영이 영이니까 빼줘야겠죠. 여기 이 사이값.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파이 지점이 되고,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지점이 되고, 여기는 파이가 되는 거니까 처음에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x가 파이보다 큰 지점, 작은 지점, 또는 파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 지점이죠.
이분의 삼 파이 지점. 그리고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가 이분의 오 파이 지점이죠. 이분의 오 파이 x 삼 파이까지 또는 삼 파이에서 다시 이분의 이분의 칠 파이까지죠. 이분의 칠 파이까지 이렇게 되겠죠? 음. 그러면 일단 십 이하의 자연수 x니까 요게 삼 점 일사로 계산하면 파이를 그냥 삼십칠에 삼 점 일사, 사십칠에 이십팔, 칠 일은 구, 삼십칠에 이십일, 이로 나눈 거니까 이십일 점 구팔을 이로 나눠. 그러면 음, 오, 이게 십 점 몇몇이니까 여기 전까지가 되겠네요. 이 전이 십이 될 수 있겠죠. 십 이하니까 십 이하. 여기까지. 그럼 여기까지 이 안에 들어있는 자연수 x를 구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는 삼 점 일사. 삼 점 일사를 이로 나누면 일 점 몇몇몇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 삼 점 일사니까 여기서 만족하는 자연수는 이와 삼이 가능하겠죠. 그 다음에 여긴 삼 점 일사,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점 일사의 세 배, 구 점 사이, 이로 나누면 사, 이, 팔, 음, 칠, 이, 십사, 사 점 칠까지니까 요게 사가 가능하겠네요. 삼 점 일사와 사 점 몇몇에서 사이니까 사, 자연수 사. 그러면 여기서 만족하는 자연수는 이, 삼, 사가 가능할 거고, 여기서는 삼 점 일사, 오 곱해주면 사, 오, 이십칠, 삼, 오, 십오, 십오 점 칠에서 이로 나누면 칠, 이, 십사, 팔, 이, 십육, 칠 점 팔 몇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족하는 건 팔 값이 만족되겠죠. 팔 값이. 어, 삼 파이니까 삼 점 일사에 삼 나누면 삼 곱해주면 사, 구 점 몇몇이니까 구도 가능하겠네요. 구도. 이, 삼, 사, 팔, 구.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삼 파이니까 여기서 했던 구 점 사이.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십이 좀 넘어가니까 이 사이에 십까지니까요. 딱 하나 십만 만족하게 되겠죠. 이렇게. 만족하는 자연수는 이, 삼, 사, 팔, 구, 십. 총 여섯 개가 될 거고, 이걸 다 더해주면 오, 구. 그 다음에 십칠, 이십육, 삼십육. 답은 삼십육이 되겠죠. 합은 삼십육이니까 디귿도 참. 옳은 건 기역 디귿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여기 영보다 작은 거니까 영일 때는 포함되지 않죠. 그러니까 요게 요렇게 이 범위랑 그 다음에 이 범위, 여기 뚫린 범위, 그 다음에 여기랑 이 범위, 여기가 십이 좀 넘어가기 때문에 이 전까지가 십 이하의 자연수를 구할 수 있겠죠.